제 작업을 보면은 굉장히 속도감 있게 진행한 붓터치가 있고, 되게 느슨하게 진행한 붓터치가 있고, 그것이 저만의 특별한 테크닉은 아니에요. 그것은 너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그런 몇 가지인데, 저는 그것을 언급하는 이유가 그렇게 붓터치의 빠르고 느림, 그리고 어떤 톤이 어디에 어두워야 되고 어디가 밝아야 되고, 어디는 캔버스 날 것으로 작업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있어야 되고, 어디는 배터리가 느껴지는 입체감이 필요한 것은 굉장히 순수한 직감에 의해서 그것이 진행되는 거고, 물감이 흘러내리는 흔적, 어디에 큰 터치, 작은 터치 하나하나가 컨트롤되지 않은 부분이 없다는 거죠. 작업을 진행하는 시간보다 작업을 보는 시간이 길 수밖에 없는 것이 결국은 자기가 그 한 작업을 끝내면서 그만큼 이 세상을 더 이해하고 자기 내면 세계를 더 이해하고 그런 하나의 방법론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.